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임영웅과 관련된 하루동안의 기사를 총정리해드리는 임영웅 종합뉴스 시간인데요. 오늘 뉴스는 모두 5가지입니다. 첫 번째 뉴스는 오늘 방송될 뽕숭아학당 소식이고요. 두 번째 뉴스는 영웅님의 올해의 인물 선정 가능성에 대한 소식입니다. 세 번째 뉴스는 영웅님의 2020 대중문화계 설문조사 상위권 선정 소식이고요. 네 번째 뉴스는 금잔디님의 영웅님 관련 인터뷰 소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제 채널에 올려주신 삼행시 소개해드릴 텐데요. 발빠르고 정확하게 간단한 분석까지 덧붙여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매일 재미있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뽕숭아학당 소식입니다. 오늘 방송되는 뽕숭아학당에서는 트롯맨 F4가 자신들이 직접 초대한 4명의 특별 게스트와 함께 뽕 페스티벌을 꾸민다고 하는데요. 귀여움이 팡팡 터진 애교송부터 화려한 댄스 파티, 환상의 듀엣에 이르기까지 황홀한 무대에 향연이 펼쳐진다고 하네요. 한편 영웅님과 찬원님은 한국의 마돈나 김완선님 앞에서 웅또 댄스 배틀을 가지며 우열을 가렸다고 하는데요. 먼저 영웅님은 토끼춤으로 기선을 제압했고 찬원님은 로봇 댄스를 보여주는 퍼포먼스로 일명 몹쓸 몸들의 전쟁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한편 혜성같이 등장한 이수영님이 발라드 가수의 틀을 깨고 댄스가 봉인 해제되는 놀라움을 선사한다고 하네요. 특히 이번 뽕숭아학당의 하이라이트는 4년 전 한 음악 프로그램에서 인연을 맺은 이수영님과 영웅님이 함께 만든 환상적인 듀엣 무대였는데요. 당시 듀엣을 하지 못해서 빚을 갚으러 출연했다고 밝혔던 이수영님은 드디어 갚을 수 있었다면서 감성장인 영웅님과의 듀엣 무대로 명품 하모니를 안방에 배달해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 뉴스는 영웅님의 올해의 인물 선정 가능성에 대한 소식입니다. 며칠 전 시내 21은 그 장르의 기승전결이라는 제목의 칼럼 기사에서 영웅님의 2020년 올해의 인물 호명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는데요. 올해의 인물에 영웅님이 선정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이유로는 시청률 35.7%를 기록한 미스터 트롯에서 진으로 선정되었고 올해 가장 영향력 있는 광고 모델이며 수재민 돕기를 위해 영웅님의 이름으로 일주일 만에 약 9억 원을 모금하는 등 선한 영향력의 대세의 인물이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영웅님이 인터뷰에서 직접 언급했던 기승전결이 있는 트로트라는 말을 이용해 영웅님이 부르는 노래도 기승전결이 있어서 듣는 이의 감정을 노래에 완벽하게 빠져들게 하기 때문에 모든 분야의 창작자에게 귀감이 될 수 있는 아티스트라고 평가했네요. 또한 중독성 있는 멜로디로 분위기를 띄울 수 있어야 성공한다는 트로트에 대한 편견을 뒤엎었다고 평가하면서 말하듯이 노래하는 트로트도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고 했네요.
특히 영웅님 무대가 주는 감동은 단지 탄탄한 보컬 기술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다면서 영웅님의 노래에는 사람에 대한 깊은 이해가 바탕이 되었기 때문이라고 분석했는데요. 작곡가가 곡을 통해서 무슨 말을 하고 싶어 하는가 그 의도를 파악하고, 그리고 내가 이 노래를 통해 무엇을 전달할 것인가를 최종적으로 판단하면 하나의 곡을 정성스럽게 부를 수 있다는 영웅님의 인터뷰를 인용했습니다. 또한 얼마 전 영웅님의 유튜브 구독자 수가 100만 명을 돌파했다는 소식을 전하며 영웅님은 뉴미디어 플랫폼과 트로트라는 기성 장르를 연결하는 가교로서도 단연 2020년에 가장 중요한 인물이며 영웅님의 이름처럼 뛰어난 존재가 된 올해의 인물이 탄생했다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세 번째 뉴스는 영웅님의 2020 대중문화계 설문조사 상위권 선정 소식입니다. 엔터테인먼트 경제지 조이뉴스 24가 창간 16주년을 맞아 2020년 대중문화 전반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연예계 종사자, 방송사 재직자, 연예부 기자 등 업계 종사자 200여 명이 설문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드라마, 음악, 인물 부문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해 설문조사를 했는데 영웅님이 여러 분야에 걸쳐 상위권에 랭크되었습니다. 먼저 2020년 최고의 가수 부문인데요. 영웅님은 방탄소년단에 이어 2위를 차지했습니다. 긴 전통에 비해 불모지로 여겨졌던 트로트 시장을 완전히 대중문화 수면으로 끌어올린 역할이 컸다고 평가받았는데요. 블랙핑크나 가황 나훈아를 앞서는 대기록입니다. 2020년 연예계 파워피플 부문에서는 1위 방탄소년단, 2위 유재석, 3위 이효리에 이어 영웅님은 4위를 차지했습니다. 영웅님의 경우는 아이돌 부럽지 않은 막강 팬덤을 얻은 트로트스타라고 분석하면서 음원 차트에서 아이돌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방송에서 부르는 노래마다 역주행하며 기록을 만드는 사나이라고 평가하며 영웅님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의 시청률은 최고치를 찍고 유튜브 구독자 수도 100만을 넘어섰으며 광고계에서도 섭외 1순위로 꼽히는 파워 인물이라고 평가했네요. 또한 반전 가수 부문에서도 영웅님은 비에 이어서 2위를 차지했는데요. 미스터 트롯을 통해 약 4년간의 무명 가수 생활을 청산하고 단숨에 대세 반열에 오르는 반전을 이루었다고 분석하면서 대한민국 전역에 트로트 열풍을 불러일으킨 것은 물론 훤칠한 외모와 준수한 가창력을 바탕으로 인지도와 인기를 쌍끌이했기 때문에 2위로 선정되었다고 하네요. 네 번째 뉴스는 금잔디님의 영웅님 관련 인터뷰 소식입니다. 잡지 우먼센스에서는 금잔디님의 인터뷰를 하면서 영웅님과의 인연을 간단히 소개했는데요. 영웅님은 무명 시절부터 알고 지낸 사이였는데 하나도 변하지 않았다면서 예나 지금이나 인품이 정말 좋았다고 했습니다.
특히 특별한 에피소드를 전했는데 과거 행사장에서 금잔디 팬의 자녀를 맡아 화장실 뒤처리까지 도와주었다고 하는데요. 생색 하나도 내지 않고 수다분하게 해냈다고 합니다. 특히 평소에 게임 하나도 허투루 하지 않을 만큼 굉장한 노력파라고 했는데 늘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게 그렇게 참 예뻐 보인다고 했네요. 마지막으로 뉴스 마치기 전 제 채널에 올려주신 삼행시 소개해 드릴 텐데요. 댓글로 삼행시 적어주시면 영상 마지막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윤성옥님은 뭉쳐야 찬다 오행시인데요. 뭉, 뭉쳐야 찬다. 봄에는 너무 아깝게 졌는데 쳐, 쳐들어가서 인정사정 없이 한 골씩 슛. 야, 야 들어갔다. 임영웅 또 일냈다. 함성이 들리네요. 찬, 찬또도 실력이 늘고 신유님도 노지훈님도 있으니 반드시 이기리라 믿습니다. 다, 다 이기고 환호성을 칩시다. 임영웅 FC 최고 따봉 이라고 써주셨는데 결과는 아깝게 졌습니다. 신경자님은 데스파시토 오행시를 써주셨는데요. 대, 데려오고 싶어요 울 영웅님. 스, 스며드는 울 영웅님. 파, 파랑새같이 우리에게 와준 울 영웅님. 시, 시작부터 끝까지 행복을 줄 영웅님. 토, 토요일은 좀 쉬면서 하세요. 영웅님 사랑하고 응원합니다. 화이팅! 이라고 써주셨고요. 백순예님은 영웅시대 사행시네요. 영, 영화관에서도 영웅님을 볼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웅, 웅장한 스크린 속의 영웅님은 반짝반짝 빛이 났어요. 시, 시를 낭독하는 듯한 나레이션, 감미로운 목소리, 영화가 더 빛났답니다. 대, 대박 예감 응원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라고 써주셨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매일매일 임영웅의 소식을 듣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좋아요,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나오는 가운데 동그란 모양의 전구 버튼 꾹 눌러주세요. 매일매일 임영웅의 즐거운 소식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